자, 이번 영상에서는 틴탑의 투유 그리고 GOT7의 니가 하면에서 나오는 그 어려운 스텝, 네, crab step 같으면서도 crab step이 아닌, 네, 분명히 crab step을 하면 그게 아니죠. 네, 저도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했던 스텝인데요. 그 스텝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스텝은요, 일단 기본적인 crab step 있죠. 우리가 흔히 아는 crab step, 그냥 오나나 춤이라고도 하고, 네, 이 스텝을 먼저 제가 이렇게 띄워놓은 링크를 보시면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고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을 때, 자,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스텝을, 네, 변형 동작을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스텝은요, 일단 박자가 네 박자예요. 그러니까 네 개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네 개 동작인데, 이 네 개를 연결해서 외우려고 하면 되게 헷갈릴 거예요. 그리고 두 발이 좀 이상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고요. 이 스텝은 두 개씩 분리시켜서 어, 연습을 하시면 편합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 기본, 기본적인 crab step이에요. 자, 이 스텝 알 다 아시죠? 왼쪽으로, 왼쪽 V, 왼쪽 V, V. 자, 이거를요, 하나, 둘이 아니라 지금 이 동작을 하나라고 생각해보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동작이 바뀐 건 없어요. 그냥 하나, 요게 먼저 하나, 좀 A자로 몸을 만들어주세요. 다리를 A, 그다음 V, A, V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거를 어, crab step을 이미 할 줄 아시는 분은 따로 연습할 필요가 없죠. 이미 crab step에서 다 한 거니까. 네. 자, 그래서 이 동작과 이 동작 하나, 요거랑 그 다음에 어떤 동작을 연결시키느냐. 자, 그 다음에는 이런 동작이에요. 다리 펴보세요. 왼발 앞꿈치, 그 다음에 오른발 뒤로 들어가요. 앞꿈치로. 그대로 앞꿈치 들어오면 돼요. 자, 이때 오른발이 앞꿈치가 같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게끔 만들어주세요. 짠! 네, 다시 한번 하나, 둘, 네. 이런 스텝 좀 해보셨죠, 흔히? 네. 네, 양쪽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네, 이런 스텝도 어, 웬만큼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. 춤을 좀 배워보신 분들은. 자, 그 스텝을 오른쪽으로만 둘, 네. 왼발이 앞꿈치예요. 둘, 네. 오른발 앞꿈치가 따라 움직입니다. 자, 이때, 자, 첫 번째 시작할 때 A자로 들어보세요. 자, A. A에서 이렇게 들어가요. 다시 한번 A. 네. 이것도 어려우면 그냥 십일 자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. 십일 자에서 들어가게. 네. 그 다음에 이게 좀 이제 알겠다 그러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A. 뒤꿈치가 양쪽 바깥쪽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 A. 그 다음에 쓱 들어가요. 네. 이 동작을 또 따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됩니다. 네. 자, 이렇게 계속 몸에 익혀주세요. 몸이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이 느낌.
네, 뒤꿈치가 나갔다가 흘러가는 느낌. 하나, 둘. 네, 자, 지금 이 스텝이 된다. 그러면 아까 그 일 번 스텝, 첫 번째 했던 스텝과 연결을 시키면 돼요. 천천히 제가 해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안무. 약간 오목하게 처음에 A 만들려고 했죠? 그 다음 V죠? V, crab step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운 스텝 어떻게 한다고요? 이렇게 또 A 만들어요. 뒤꿈치가 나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마무리는 들어오죠? 네, 이렇게. 다시 한번. 원, 투. 그 다음에 다시 A. 얘 저기 나갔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들어오면 돼요. 네, 다시 하나, 둘. 그 다음에 다시 A. 네, 얘는 나갔고 얘는 안 나갔어요. 그 다음에 포. 네, 그래서 오른발의 움직임 따로 보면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쪽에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죠? 네, 왼발은 이쪽으로 쭉 빠져나가요. 따, 따, 따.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마무리는 딱 들어오는 거고요. 세 번 흘러갔다가 마지막에 들어오죠. 그래서 합치면 원, 투, 쓰리, 포입니다. 네, 지금 이 동작 너무 어렵다, 너무 지금 할 줄 못하겠다, 알긴 알겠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. 네, 그럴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랬어요. 그래서 이거를 네, 천천히 한 번씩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면 돼요. 네, 한 번에 너무 하려고 그러면 무릎, 허벅지 되게 아파요. 특히 오른쪽 허벅지가 되게 많이 아플 거예요. 왼발이 움직이는 동안에 얘가 중심을 많이 버텨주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 다리 많이 아픕니다. 그게 정상이에요. 그래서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조금씩 자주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는 이렇게 서서 하지 말고 어떤 이렇게 창틀 같은 거, 책상 같은 거 잡아놓고 그 상태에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네, 도움이 될 겁니다. 네. 어, 이 스텝이 이제 투유, 틴탑의 투유에서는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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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뒤로 흘러가요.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네, 약간 들어가고요. GOT7의 그 니가하면 거기서는 이렇게 가다가 그냥 들어오죠. 옆에. 뒤로 안 빠지고 그냥 옆으로 가요. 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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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런 식으로 옆으로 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자, 이걸 가지고 연습 충분히 많이 하셔서 좋아하는 안무에 멋있게 표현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